안녕하세요. 무릎 슬개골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probe 패드의 금속면 두 곳에 전용 로션을 도포합니다. 한 개의 probe 금속면에 메주콩 두 알에서 세 알 정도의 양을 손가락으로 펴서 도포합니다. 로션을 도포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기기 작동을 금지합니다. 무릎 슬개골에 사용할 경우는 무릎을 펴고 사용합니다. 로션을 도포한 probe 패드를 보시는 것처럼 무릎 슬개골과 대퇴골의 사이에 손가락으로 누릅니다. 이때 probe의 중심이 슬개골과 대퇴골의 경계선에 위치하도록 하고 약간 앞쪽으로 밀듯이 눌러줍니다. 초음파 에너지가 슬개골과 대퇴골 사이로 침투됩니다. 다음으로 기기를 작동합니다. 기기의 전원을 연결한 후 전원 버튼을 두 번 눌러 빨간불이 들어오도록 합니다. 깜빡거리는 상태에서 텐스 출력 강도 조절기를 최소로 줄여 빨간불이 꺼지도록 합니다. 불이 깜빡거리지 않는다면 텐스 출력 강도 조절기를 천천히 돌려서 사용자가 느끼기 편한 출력 강도를 선택합니다. 사용 후 금속면에 로션이 조금 남아있고 금속면의 바깥쪽으로 로션이 이분의 일 이상 둘러싸고 있어야 적절한 밀착 정도이고 로션양입니다. 사용 종료 후 남은 로션을 닦아냅니다.